와, 고퀄이야, 고퀄. 대박이야.
지하철에서 이거 봤어.
아, 진짜로?
너무 추워요.
안녕하세요. 너무 추워요.
이 바람의 흐름 보이시나요?
바람의 흐름.
엄청납니다, 정말. 다이나믹 부산.
다이나믹 부산, yeah, let's go.
Go!
Bye bye.
바이바이. 드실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지금 미포 정거장에 와 있습니다.
네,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를 타려고 줄을 서고 있고요. 일 번 왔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laughs> 너 아오니 알아?
아우니 그
아오니.
오, 괜찮아.
도심 속 바다.
어, 도심 속 바다. 절묘하게 오.
아, 잘 탔습니다.
와, 이 자연광. 좋습니다.
왜 할 거 없나?
여기 햇빛이 너무 따스하고 좋아요.
네, 너무 잘 나오는데 나 사진 찍어줄게.
어, 우리 약간
맞아. 나 바닷물 마시고 싶어. 포카리 스웨트 맛 날 거야.
짠맛이 막.
전혀.
<laughs>
Now we are passing by the point where a spy balloon from North Korea made a swift landing in nineteen eighty-five.
어, 재밌는 얘기 없나요?
지금 이 마스크 안으로 콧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이게 우리를 보고 손가락.
역시 우리 애기들은 우리를 좋아해.
<laughs> 와, 그런 것 같습니다.
우와, 저기 바다가 보입니다. 보이나요? 보이는진 모르겠지만.
구름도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정지가 너무 잘 보이네요.
<laughs> 아,
정지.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자연스럽고 잠시간
시간.
삼 초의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예.
예.
내면 저기저 신호등이. 아, 어때? 락스타 같지 않아?
어.
네, 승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찰랑찰랑.
우리 해변 열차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거 뭐야? 저거 나무, 나뭇가지야, 저거?
자, 열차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어, 맞아.
아.
너도 궁금하니? 보여줄게.
풀이 붙어서 페인트가 다.
자, 여러분 맞춰보십시오. 정체가 뭐?
뭔지 모르지만 예쁜 새를 보세요.
나의
어디? 어머, 고양이야.
어, 이거 찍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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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도망가. 미안해.
어, 우리한테 오는 거 아니야? 어, 이런.
미안해.
그냥 아, 도착 도착. 밀면이 추워서 먹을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매생이는 있으면 먹지만 또 주방. 즐겨가 찾지 않는다.
오늘의 베스트인 것 같아.
음. 다 끓었으니까 내가 그냥 자다, 잠들어 버린 거야.
안녕.
다 탄다고?
벌랭.
아무리 봐도 사십오 인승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부서지는 게 무섭지 않아. 힘들 때
오!
이거 용감해 너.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이쁘다. 못 잘라.
엄청 힘들어하는 성현이. 혹시 힘이 들어? 그러면 좀 교, 교대하면서 하자.
힘이 드는 건 아닌데
어.
약간 못 자르는 나에 대한 실망감.
에이, 뭐 이런 걸로 실망을 하고 그럽니까? 열심히 자르는 성현이와 그걸 지켜보는 예림이. 그리고 그걸 지켜보는 나. 안녕.
그래, 이 정도 자르고 그리고 이것도 자르고.
밥 먹자. 안녕.
유림냥?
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 빨리 앉아봐라. 앉아봐라. 예림이랑 성현이랑 같이 앉아볼래? 어머나, 어머나. Oh my God. Oh my God. 아, 커피 한 잔 들고 있었으면 진짜 예뻤겠다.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커피 한 잔 할래요?
너무 약간 심상치 않은.
다섯 시였나?
와.
세 시간.
<laughs> 과연?
오, 육, 칠, 팔.
와, 대단한데요?
인당 두 번 할까? 천 원, 천 원씩?
와, <laughs> 이게 뭐야? 어, 어떡해, 헐.
어, 높긴 높아.
야, 대박. 손이 까진 보람이 있네요. 자, 이제 예림이? 어.
아, 바다입니다. 우와.
아,
우와.
어, 너, 너 잡아봐. 내가 너도 한번 찍어볼게. 오, 폭의 그림입니다.
오. 예.
와.
예림이를 찍는 성현이를 찍는 유림이. 를 찍는 예림이.
진짜 완전 개이쁘지 않아?
와, 걸어가는 거 진짜 캡장이다.
그지 그지.
협장이네.
<laughs>
다들 다들 걸어. 찍어줄게.
나도 한번 걸어볼까 그럼.
아.
가로로 찍었어 너? 오케이.
이제 왼쪽만 보고 걸어봐. <laughs> 너무 열심히 갔나? 잘했다.